자, 이천이십육 년 여러분들이 좀 특별히 바라시는 목표가 있으세요? Any uh, New Year's resolution? 특별한 거 하나씩 뭐 있으세요? 예, 어, 저는 모르겠어요. 예, <laughs> 계획을 세우는데 항상 어, 계획대로 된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 언제부턴가 뭐 특별하게 뭐 계획을 세운다든지 어, 그런 거는 안 하는 것 같아요. 어, 새해가 되었으니 뭐, 뭐 좀 이렇게 감격은 있지 않습니까? 아, 새해 들어왔다라는 어떤 어떤 어떠한 기대감은 있어요. 어떠한 기대감은 있는데 어, 어떤 기대감이냐? 뭐 내가 갑자기 새해가 돼서 잘생긴다든지 연예인이 된다든지 그런 일은 없을 거예요. 혹은 뭐 우리가 갑자기 뭐 millionaire, billionaire, 뭐 갑부가 될 리는 어, 없을 것 같고요. 어, 이렇게 우리가 뭐 목표를 세우고 살아가고는 있지만은 어, 여전히 우리가 변하지 않는 목표가 있습니다. 교회를 이루는 성도들의 목적지는 변함이 없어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구원이라는 변함없는 인생의 목표를 향해서 우리는 변함없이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어, 세우신 목표들이 있으시다면, 행여나 있으시다면 이 예수 닮음이라는 구원의 완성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목표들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아, 일 년이라는 시간 단위를 우리가 새롭게 이제 살게 되었는데요. 이 시간이라는 것 또한 어, 영원하신 하나님의 것입니다. The time is God's property. 하나님의 재산이고 어, 하나님의 것인데 우리가 이 땅에서 시간을 사랑하는 동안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의 찬송과 예배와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God is worthy of praise, worship and glory all the time, forever. 우리 하나님은 변함없이 모든 것을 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이 한 해의 어떤 시간 단위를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러한 변치 않는 하나님을 우리가 변치 않는 어, 마음으로 섬기면서 어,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어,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교회이기를 어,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그러한 변치 않은 하나님을 변치 않는 마음으로 살기 위해서는 붙잡아야 될 것이 있는데 바로 변치 않는 진리를 우리는 붙잡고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시편 백 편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나눠보면 어, 좋겠습니다. 오늘 시편을 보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또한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누구인지를 짧지만 강력하게 노래하는 이 본문으로 우리가 조금 더 어, 하나님에 대해서 또한 우리에 대해서 어, 배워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말씀이 이천이십육 년 마지막 날까지 여러분들에게 생명호흡이 되는 그런 복된 삶의 아, 그런 힘이 되는 말씀이기를 바랍니다. So when we read uh, Psalm one hundred, we get to know who God is and who we are in God. All right. So number one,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Who God is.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이 질문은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누구를 섬기는가에 관련된 질문이며 조금 더 나아가서 삶의 방향에 관련된 질문이라고 저는 봐요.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앞으로 내가 일 년 동안 어떤 삶을 살 것인가에 대한 질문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을 포함해서 성경 전체는 하나님이 왕이시며 주인이시고 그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시라고 가르쳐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사람들의 삶의 방향은 그래서 이 창조주 하나님을 향해야 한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은 왕이신 하나님이심을 가르치십니다. 왕이신 하나님이시다. 우리의 하나님은 왕이시다. 우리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Make a joyful noise라고 영어 성경에 돼 있고 어, 원어로 그렇게 번역을 할 수가 있어요. Make a joyful noise. 기쁨의 환호성을 올리라고 명하십니다. 온 땅의 사람들이 기쁘게 환호를 하는 대상이 있어요. 누가 있을까요? 모든 사람들이 기쁘게 막 환호해요. 막 일어나서 막 와. 누가 있을까요? 왕? 아, 너무 너무 정확한 답을 뭘 먼저 말했죠. 대통령, 오케이. 그렇지. 손흥민이가, 그렇지? 손흥민이, 손흥민이 골 집어넣을 때 골 하면서 모두가 일어나서 환호성을 질러요. 예. 우리는 여러 가지 기쁜 일들을 통해서 그 가운데서 우리는 소리를 지르고 손뼉을 치고 손을 흔들면서 환호를 해요. 근데 그 이 당시에는 오로지 환호성을 지르며 기쁨으로 막 소리를 지르며 함성을 지르는 대상이 딱 한 명 있으니 바로 왕의 존재였단 말입니다. 왕이었어요. 왕이 최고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환호를 받을 만한 자격이 그 어느 누구도 없었으나 오직 왕만이 이 환호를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직 왕만이 온 땅의 백성들로부터 이런 영광을 받을 수 있는데 이것을 시편 기자가 하나님께서 왕이신 것을 상상하며 그것을 체험하면서 기록한 노래인 것 같아요. 두 번째는 하나님은 주인이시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주인이신 하나님. 왕이신 그 하나님이 바로 주인이다. The Lord. 어, 야훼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야훼. 어, 영어 성경으로 보면은 여러분들이 어, capital letter, 대문자로 L O R D라는 표현을 보실 거예요. 이것은 주인이라는 뜻의 하나님의 이름인데 이 창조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 사람을 포함해서 모든 만물을 만드시고 통치하시는 왕이시며 주인이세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눈으로 볼 수 있어요? Can we see God with our own bare eyes? No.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가 없어요. God is a spirit. We cannot see him. He's invisible. 그래서 눈으로 볼 수 없는 그 주 하나님이 눈으로 볼 수 있는 visible God, 눈으로 볼 수 있는 하나님으로 오셨는데 그분이 누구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세요. Jesus Christ is, is the visible God. 그래서 이 예수님이 눈으로 볼 수 있는 주님으로 오셨는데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평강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평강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의 주인이시며 동시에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곧 하나님이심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그 왕을 따라 살아갑니다. 예. 어, 오늘 새벽, 아니 어제 새벽에 전쟁이 터졌어요. 일방적인 주권 침탈을 베네수엘라가 침탈을 당했어요. 예. 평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념하는 그런 모든 사람들의 그런 기념을 우리는 며칠 지난주에 우리가 뭐 많은 분들이 탄생을 막 감사하고 막 즐겼는데 그 평강의 왕 탄생한 사람들이 무력을 사용해서 나라를 침공했어요. 예. 정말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는가, 왕으로 모시는가라는 이 질문을 우리가 우리가 나라적으로, 우리가 개인적으로 우리가 좀 진지하게 질문해 볼 필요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은 주인이세요. 온 만물의 주인이시다. 세 번째, 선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선하시다라고 가르칩니다. 하나님은 선하심으로 만물을 영원히 다스리시는 왕이시며 주인이시다라고 가르쳐요. 우리 오 절 말씀 보면은 선하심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God is good. 예. 하나님은 선하세요. 이 선하심을 두 가지로 특별히 나누어서 설명을 하는데요. 한 가지는 인자하심입니다. 헤세드라는 단어를 사용해요. Unfailing love. Okay? Everlasting love. 이 헤세드라는 단어 안에는 자비, mercy, 사랑, love, 은혜, grace라는 단어가 복합적으로 포함되어 있는 단어입니다. 헤세드, 인자하시다. 너무나도 좋으신 하나님이세요. 인자하신 하나님이세요. 뭐든지 좋은 것들이 가득 찬 분이세요. 또한 인자하심 옆에 뭐가 있습니까? 성실하심. 선하신 하나님은 성실하시다. 성실하시기 때문에 선하시고 좋으신 분이시다라고 말씀을 가르치고 계세요. Faithfulness입니다. Faith, 믿음이 fullness, 믿음이 온전하신 분이세요.
믿을 만한 분입니다. 믿음이 가득하신 분이에요. 우리가 믿을 만한 분이에요. 언제든지 신실하시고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자하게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가르쳐요. 그렇게 좋으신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언제든지 바라고 기댈 수 있는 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선합니까? Are we good? By definition, are we good? 우리 좋은 사람이에요? 우리 선한 사람이에요? 착한 사람입니까? No. 우리는 선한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성품과 정반대되는 성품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영원히 선하신 하나님의 성품은 삼위일체 하나님 간의 그런 어떤 사랑의 관계 안에서 머물지 않고 그 성품 그대로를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데 지금도 그 성품으로 우리를 통치하시고 그 통치의 대상을 누구에게 두셨느냐? 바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두신 거예요. 그 선하신 성품은 우리에게 다 쏟아지고 있습니다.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이 우리에게 다 지금 적용되고 있다는 말이에요. 그렇게 좋으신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고 이것을 우리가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so who we are, 우리는 누구인지 또한 본문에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왕이신 하나님, God is King. Number two, God is the Lord. 하나님은 주인이시고 또한 세 번째, God is good. That's what we learned so far. So we gotta think about who we are. 우리가 누구인지 생각해 봐야 돼요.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누구인가? Who am I? 지혜를 가졌다고 하는 수많은 철학자들이 수백 년을, 수백 년의 시간 동안에 고민했던 문제예요. 나는 누구인가? 우리는 무엇인가? 어, 저는 이 우리가 누구인가라는 문제는 인간의 독립성에 대한 토론 주제일 수도 있겠으나 인간은 사실은 독립성이라고 이렇게 연결짓기에는 상당히 어, 무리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창조주 하나님, 인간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을 무시하고 풀 수 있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은 독립성과는 상당히 거리가 먼 사람들입니다. 인간 자체는 저는 독립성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예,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해결할 수 없다라는 거. 그래서 인간은 창조받은 피조물이기 때문에 독립성, 독립성, 자, 독립성 자체가 결여돼 있어요. 그래서 이 문제는 하나님 앞에서 누구인가를 물었을 때 답할 수 있는 질문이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누구인가? 첫 번째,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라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계세요. We are God's. 하나님의 것이다. We are His. 삼 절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으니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다. 하나님 소유다. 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열공해서 취득한 학위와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어, 다니고 있는 이 직장, 남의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하셨기 때문에 열심히 미국에 와서 어, 이 유학생활 하셨고, 그래서 열심히 공부해서 여러분들 학위를 따셨고, 열심히 공부해서 직장 생활 시작하게 되셨고, 열심히 노력을 해서 미국에 오셔서 가족들을 꾸리면서 살아오셨고, 열심히 노력해서 애들 지금 잘 자라고 있고, 여러분들의 노력한 것은 결코 남의 것이 아니에요. 예, 우리 한슬 씨 열심히 지금 살고 있어요. 한슬 씨가 열심히 노력한 것은 한슬 씨 거지 내 것이 아니에요. 내가 뺏어갈 수 없어요. 성은 씨가 열심히 지금 뭐야 애 키우면서 어 직장 생활하고 있는데 열심히 일한 보수는 내 은행 account로 들어오지 않아요. 예, 속으로는 그랬으면 좋겠죠. 가만히 앉아서 돈 벌고 싶잖아요. 남의 노력은 내 것이 될 수가 없어요. 내가 만든 레고 세트. 야, 노아야, 너 레고 좋아해? 진짜? 어, 허슨, 헤일리, do you guys like Lego? Yeah, you guys, you guys love them, right? Yeah. So um, after you play with Lego, uh, after you complete the Lego set, okay, whose is it? 누구 거야? That's yours because you made it, right? That's not mine. 노아가 레고를 만들었기 때문에 그 레고는 노아 거야. 그치? 목사님 거 아니야. 그치? That's not mine. That's yours. 그렇게 내가 만든 것은 내 거입니다. 하나님도 똑같아요. 하나님은 자신이 만드신 모든 것을 내 거라고 말씀하세요. 헛된 신들과 나누지 않겠다. I cannot share with, uh, my creatures with other gods, other false gods. These are mine because I created them. 내가 만든 것이기 때문에 내 하나님 거예요, 이것은. 그래서 하나님의 것들은 하나님께서 만드셨기 때문에 철저하게 보호하시고 신령한 것들을 쏟아 부으셔서 정말로 영화롭게 하시는, 영광스럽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거예요. Number two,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가르칩니다. We are God's people. 강력한 왕 밑에서 생활하는 백성들은 복이 있어요. 옛날부터 우리가 뭐, 뭐 history를 보더라도, 그렇죠? 역사를 보더라도 정말로 잘, 정말로 멋진 왕 밑에서 생활하는 어, 백성들은 정말로 행복해요. 그런데 포악하고 정말로 성격 안 좋은 왕들 밑에서 생활하는 백성들은 결코 행복할 수가 없어요. 예. 백성들은 그 왕, 강력한 왕에게 속해서 헌신을 다해요. 나라를 위해서 몸도 바치고 마음도 바치고 많은 것을 바쳐요. 그것이 우리가 경험한 왕의, 어, 왕이 다스리는 나라입니다. 똑같아요. 왕이신 하나님 나라 백성들은 정말로 어, 하나님 아버지의 그런 왕, 어, 하나님이라는 왕의 영원한 복을 누리면서 살아가고 그 왕의 강력한 능력에 또한 의지하면서 행복을 추구하면서 행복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된 사람들의 모습이죠. 그래서 내가 왕이 아니에요. 내가 왕이 아니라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왕이셔야 살 수 있는 백성들이다라는 것을 오늘 시편에서 노래하면서 고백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So we are good. Our God is good, so we are good too. Number three, 하나님이 기르시는 양이다 라고 어, 가르칩니다. We are God's sheep. Okay. 성경에서 자주 등장하는 비유죠. 우리는 하나님의 어린 양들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목자이시고 God is our shepherd and we are his sheep. 우리는 양이다라고 성경에서 가르쳐요. 목자는 자기가 키우는 양을 알아요. 그렇죠? 몇 마리인지도 다 압니다. 알 뿐만 아니라 twenty-four seven 그 목자는 양들을 보호하고 또한 안내도 하며 공급도 해요. The shepherd is, is the protection, is the guide. And the shepherd is the supply. He supplies. He protects and he cares and he guides. 양은 목자를 떠나서는 살 수 없을 만큼 연약한 존재예요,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우리는 연약해요. We are fragile. Okay? 굉장히 깨어지기 쉽고 우리는 너무나도 we are so weak. 너무나도 연약해요. 목자 떠나서 살 수 없을 만큼 연약한 존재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에요. 그 목자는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라고 가르쳐요. 조금도 다른 곳에 한눈 팔지 않으시고 그런 우리 연약한 우리의 모습을 계속해서 보시고 모든 시선과 관심을 쏟아내시는 목자이신 하나님을 오늘 시편에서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So, 그래서 네 번째, 우리는 그래서 누구인가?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자녀들이에요. 우리는 예배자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녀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선하신 하나님의 소유이며 백성이고 하나님께서 기르시는 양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하며 예배하는 자녀들이 되었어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소유이며 백성이며 하나님께서 기르시는, 기르실 만한 양이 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스스로 노력한 적이 없어요.
나는 하나님의 소유가 돼야 되겠지 하면서 열심히 공부해서 straight A를 받고 열심히 일해서 헌금을 바치고 열심히 교회에 와서 교회 공동체라는 공동체 안에서 봉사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께서 기르실 만한 양이라고 인정받는 것이 아니었단 말입니다. 전적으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소유가 되고 God's possession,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God's children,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백성 God's people, 여러분들이 그렇게 되는 것은 우리의 노력은 일도 들어가지 않았어요. 우리가 하나님이 만족하실 만한 찬양을 드리기 위해서 절대로 우리가 노력한 거 하나도 없다란 말입니다. It is not our effort that, that we can become God's children, God's possession. There is no effort from us. 그러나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는 우리가 하나님을 자랑하고 찬양하면서 예배할 수 있고 그렇게 기쁨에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 우리의 오직 선하신 하나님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베푸신 인자하심과 신실하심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할 수 있는 기쁨의 자녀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하면 반응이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억지로 찬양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억지로 예배하는 사람들 아니에요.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 그 선하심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나오는 우리가 지, 주, 지, 주, 예, 한국말로 뭐죠? 주체할 수 없는 그러한 반응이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다. 우리 이 하나님을 경험한 자들만이 억제할 수 없는 감사로 찬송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억제할 수 없는 환호의 기쁨을 우리는 뿜어낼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성경에서 가르쳐요. 그게 저와 여러분들의 존재입니다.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육 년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시편 백 편의 말씀, 주님이 하나님이심을 알아라 라는 제목으로 본문 말씀이 무엇인지 배웠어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들인지, 누구인지를 배웠어요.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 들어갈 때 이 시편 백 편의 찬양으로 노래하면서 들어갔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 시편을 부른 옛 선조들의 예배는 사실은 온전치 못했어요. 예. 그런데 하나님이 주인이심을 온전히 알지 못했기 때문에 이 선조들은 어, 사실은 온전한 어, 그런 어, 예배를 하지 못하면서 온전하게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그런 상황 속에서 살았는데요. 이제는 우리는 알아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살 수 있는 것이 왜 그러냐면 예수님 때문에 그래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보이는 하나님으로 오셨어요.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해서 이 시편이 완성이 된 거예요. 결국에는. 우리의 선조들은 시편 백 편으로 온전치 못한 예배를 하며 노래를 하였으나 우리는 이미 예수님 때문에 이 완성된 시편의 노래를 가지고 우리는 언제든지 예배할 수 있어요. 성전에 들어가는 언, 우리가 가끔씩 부르는 노래가 아니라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매일같이 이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자격을 가진 사람들이 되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이제는 영원한 하나님의 소유이며 백성이며 양이 된 자녀들로서 언제든지 선하신 하나님을 신령과 진정으로 찬양하며 예배할 수 있게 되었다. 사마리아 여인, 요한복음 사 장, 우리가 어디서 예배해야 될까? 예배의 대상이 굉장히 중요하다. 하나님 아버지를 예배할 때가 왔다. 저 성전 예배가 아니라 신령과 진정으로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길을 활짝 터주셨다라는 복음의 메시지를 우리는 이미 알고 있고 우리는 그것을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 히브리서 십이 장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 시작. 그러나 여러분이 나아가서 이른 곳은 시온산 곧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입니다. 여러분은 축하 행사에 모인 수많은 천사들과 하늘에 등록된 장자들의 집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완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재자이신 예수와 그가 뿌리신 피 앞에 나왔습니다. 그 피는 아벨의 피보다 더 훌륭하게 말해줍니다. 하늘의 예루살렘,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들어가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담대히 나아갈 수가 있다. 우리는 이 시편은 백 편의 말씀을 영원히 부를 만한 자격이 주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올해도 변함없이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이 있습니다. 오늘 시편에서 가르치는 것처럼 우리가 근본적으로, 기초적으로 우리가 꾸준히 해야 될 것은 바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겁니다. 이 선하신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아는 지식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더욱더 잘 자라가면 좋겠어요. 이 선하신 하나님을 아는 것만이 우리가 찬양할 수 있는 것이고, 선하신 하나님을 아는 것만이 우리가 예배 자리에 있게 되는 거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이미 인자하심과 신실하심이라는 하나님의 복을 이미 누리고 있어요, 사실은. 예, 우리는 더없이 누리고 있어요. 그 선하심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는 영원히 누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미 복을 받았고 이미 복된 존재예요, 사실은. You guys are a blessing.
The blessing. You are blessed. 올해도 변함없이. 그래서 우리는 복된 자들로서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인자하심에 기대어 사는 시간을 이제 살아갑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복된 삶을 살아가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우리 내셔널 랜딩 우리 공동체에게 연중 숙제 하나를 내어드릴게요. 예, 이 숙제를 꼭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숙제가 무엇이냐? 오늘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사일 우리 이천이십육 년 첫 예배 우리 공동체에게 주시는 이 시편 백 편의 말씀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살면서 삶이 버거울 때, 기쁠 때나 즐거울 때, 슬플 때나 정말로 힘들어서 좀 속된 말로 환장할 때, 직장일이 안 풀어질 때, 학교 공부가 힘들 때, 남편이 긁을 때, 아내가 긁을 때, 직장, 어, 우리 아래 저기 뭐야, 그 동료들이, 후배들이, 자녀들이 긁을 때, 혹은 이 교회 공동체가 갈피를 못 잡을 때, 이 공동체가 조금이라도 흔들린다고 생각될 때에, 그리고 올 연말에 십이월 마지막 주일에, hopefully 마지막 주일에 여러분들이 펼쳐봐야 할 말씀이 바로 시편 백 편의 말씀이면 좋겠어요. 왜? 하나님은 누구이신지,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누구인지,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하는 존재인지를 짧고 강력하게 우리에게 선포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 시편의 백 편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의 기준이 되었으면 좋겠고 중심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러한 좋으신 주님을 알아가면서 경험하면 좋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그 하나님을 알, 알지 못한다면 부를 찬송이 없고 후손들에게 대대로 가르칠 것이 없어요. 우리가 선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다면 노아, 노엘이, 우리 헤일은, 헤일리, 허슨 경험하지 못할 겁니다. 우리가 가르칠 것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께 소리쳐, 소리외쳐 부를 찬송이 끊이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래서 우리 아이들 대대로 그런 믿음의 족보가 끊이지 않고 계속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노아, 노엘이, 그리고 한국에 있는 엘라, 우리 세 자녀들, 정말로 그런 믿음의 족보가 정말로 찬송으로 이어지기를, 하나님을 향한 찬송으로 이어지길, 예배로 이어지길 간절히 축복하며 말씀 맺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